가서 지가 이게 그 임플란트 수술을 했더니 이게 부어가지고 이거, 이거 쓰고 하려니까 이거 답답해서 안 되겠네요. 벗어가지고. 예, 다 같이 합장하시죠. 예. 오늘 아주 단초록에, 예. 네, 방송해 주십시오. 그, 지난번에 이제 우리가 그 비유품 사리불이 삼승에, 삼승을 이제 공부해가지고 그것이 다 열반인 줄 알았는데, 이제 그게 아니다라는 이제 부처님 말씀을 듣고서 굉장히 이제 처음엔 의심을 했다가 나중에 부처님이 이제 설명을 하니까, 아, 부처님이 맞다. 그래서 지난번에까지는 그랬는데, 지금 이제 비유품이 이제 그것을 그 이십팔 품 중에서 비유품이 그걸 가장 잘 나타내고 자세하게 나타냈어요. 이 법화경 이십팔 품이 그러니까 주된 내용은 삼승에 머물고 있는 게 다 아니다. 일승으로 가야 된다는 것을 이제 말씀하시는 것 중에 비유품에서 길게 말씀하시고 비유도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소위 아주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난번에는 이제 그 바로 그 사리불이 그 제자의 최초로 그 수기를, 화강여래라는 수기를 받는 바로 그 직전까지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저 페이지 수를 보면은요, 오십, 어, 구십일 쪽 오십 항, 그것도 오늘부터 이제 할 차례입니다. 오십 항부터 우리가 이제 할 차례인데, 여기 이제 그 중요한 내용들이, 그러니까 사리불이 느끼고 이제 소위 고백한 자리가 있어요. 아, 우리가 부처되는 길이 어떻다라는 것을 하고, 석가모니 부처님 말씀이 정말 최고의 말씀으로 무상도로 말씀하시는 것이 이 바로 이제 오십 항부터 쭉 있습니다. 그래서 구십일 쪽 오십 항을 한번 읽어보시면서 같이 공부하시겠습니다. 오십. 이때 부처님이 사리불에게 말씀하였다. 내가 이제 천상 사람, 인간 사람과 사문과 바라문 등 가운데서 말하노라.
내가 옛적에 이만억 부처님의 처소에서 위없는 도를 위하여 너희들을 항상 교화하였고 너희들도 캄캄한 밤중에 있으면서 나의 가르침을 받았거니와 내가 방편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나의 법 가운데 나게 하였느니라. 사리불이여, 내가 일찍 너를 가르쳐서 불도를 이루기를 지원하라 하였건만은 네가 모두 잊어버리고 스스로 생각하기를 이미 열반을 얻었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너로 하여금 본래의 서원으로 행하려던 도를 다시 염원하게 하려고 성문들에게 사의 대승경을 말하노니 이름이 묘법연화경이며 보살을 교화하는 법이요 부처님의 호념하시는 바니라. 사리불이여, 너는 오는 세상에 한량없고 그지없는 부사의한 겁을 지내면서 수많은 천만억 부처님께 공양하고 바른 법을 받아 지니며 보살의 행하는 도를 구족하여 마땅히 성불하리니 이름은 화강여래 응공정변지 명행족 선서세간의 무상사 조장부 천인사 불세존이라 하리라. 나라 이름은 이구라 하리니 그 땅이 평정하고 청정하게 꾸며졌으며 안락하고 풍족하여 천상사람 인간사람이 지성할 것이며 유리로 땅이 되고 여덟 갈래 길이 있는데 황금줄로 길가의 경계를 치고 길 곁에는 칠보로 된 가라수가 있어 꽃과 과실이 항상 있거든 화강여래도 역시 삼승법으로 중생을 교화하리라. 사리불이여, 그 부처님 나는 때가 나쁜 세상은 아니지만은 본래의 서원으로 삼승법을 말할 것이며 그때 겁의 이름은 대보장엄이라 하리니 어째서 대보장엄이라 하느냐? 그 나라에는 보살로서 큰 보배를 삼는 연고이니라. 그래서 최초로 이제 화강여래라는 그 이제 수기를 이제 받는 장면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거기서 제일 중요한 것이 바로 이제 구십이 쪽에, 구십이 쪽에 이제 원문을, 이제 이 내용은 그렇습니다. 구십이 쪽하고 지금 화강여래라는 나오는 데까지를 보면은 이때까지 삼승법을 얻고서 다 얻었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석가모니 부처님 말씀이 그게 아니다. 그 위에 다른 무상도가 있다 이런 말씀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무상도는 지난번에 이제 우리 종조님께서 이거는 평등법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그 신도 보살님 예를 들어가면서 아, 이거를 경험한 사람 아니면 무상도를 편 사람이 아니면 그냥 책만 보고 겉으로 한 사람이면 무상도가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라고 푸는 법사도 계시고 또 무상도가 부처되는 법 이렇게 푸는 스님도 계셨습니다마는 종조님께서는 바로 무상도가 평등법이다. 그래 평등법을 아니면 평등하지 않으면 제자들을 중생들을 가르칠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항상 그 뭐 법사나 스님이 그 이제 법문할 때 에, 뭐 내가 좋아하는 사람 또 싫어하는 사람 뭐 또 뭐 이뻐하는 사람 미워하는 사람 이걸 가리게 마음속에 가리게 되면 이제 그 법문은 실상의 법문이 아니라는 것이고 법문할 자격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거기 보면은 내가 두 번째 여여역 장야에 장야 긴긴 밤에 수화수학일세 긴긴 밤에 수화수학 이 장야라는 건 이제 무명을 얘기해. 어리석음. 네가 어리석음 긴 어리석음에 빠져 있을 때에 긴긴 어리석음에 빠져 있을 때 수화수학 나를 따라서 배웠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무명에 빠져서 고통이 오면은 뭐를 찾게 되느냐 하면 이제 에, 아 나를 좀 뭐 하늘에 대고 빈다든가 조상님께 빈다든가 이게 이제 최후의 파는 수, 수단 아닙니까? 근데 여기, 여기서 사리불은 이제 부처님께 실상에 대해서 이렇게 빈 겁니다. 아, 실상에 대해서 이제 수화수학 나를 따라서 뭐 배웠다 이겁니다. 그래서 내가 방편으로 아이 방편으로 인도하고 너를 방편으로 인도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긴긴 무명에 빠졌을 때는 거기에서 나오는 법이, 그걸 물리치고 나오는 법이 방편으로 나오는 겁니다. 방편으로. 근데 그 방편은 어떻게 해, 누가 얘기했는가? 부처님이 말씀하신 방편이에요. 깨달은 사람이 얘기할 때 방편이지 우리가 깨닫지 못한 중생들이 얘기하면 그 요령이에요. 그냥 재주고. 그런데 이거는 이제 부처님께서 그렇게 방편을 써서 너를 인도하고 너를 이제 꺼냈다 이겁니다. 그래서 생화법중, 내 법 중에 실상법이죠. 실상법 중에 살게 했다. 사리불아 아석여고 내가 너를 옛날부터 가르쳤는데 지원불도를 여금 실망하고 너는 그 불도를 가르쳤지만 너는 금자에 잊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이 편 자위하기를 네가 스스로 생각하고 말하기를 이득 멸도라 할세. 그게 그냥 삼, 삼승법에 머무르는 것이 그냥 멸도다, 이제 끝났다, 제도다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아금 환영 너를 다시금 이제 깨우치게 하느라고 억념 본원 행해 소행도고로 위제 성문하야 설시 대승경하니 명은 묘법연화경이고 보살법을 가르치고 불소혼염이라. 이런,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법화경에 대한 이제 성격이 나옵니다. 아, 보살을 가르치는 법이며 이제 부처님이 혼염하시는 바다라는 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너를 이제 뭘 기억하게 했느냐, 뭘 기억하게 했느냐, 억념 본원 소행도라고 했습니다. 본원, 본래의 원. 본래의 원은 뭐냐면 모든 중생이 부처가 되는 법. 모든 중생이 부처가 되는 법. 누구나 부처가 될 수 있다는 본래 소원. 이게 부처님의 소원이에요. 그거를 가르쳤다는 거죠. 가르쳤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은 본래부터 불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본래부터 부처다. 이런 거를 너를 이제 다시 이제 가르쳤다는 것입니다. 왜? 그것을 잊어버렸어요. 잊어버리고 나서 부처가 되는 법이 최고의 법이다 그랬는데 사리불 비롯한 성문들이 그걸 잊어버리고 뭐라 그랬습니까? 삼승을 얻는 걸로 열반이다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가 이제 너로 하여금 본래의 서원으로 행하려던 도를 다시 염원하게 하려고. 그러니까 다시 깨우쳐라 이거. 다시 가르친다 이거예요. 아, 그게 아니다. 삼승에 머무르는 게 다가 아니고 다시 부처가 되는 길이 있다. 이게 부처님의 본래 서원입니다. 그걸 어떻게 가르치는가? 대승법인 대승경연이 묘법연화경, 법화경을 통해서 너한테 가르치겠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비유품 그 이후부터 신의 품이니 약초의 품이니 뭐 수기 품이니 전부 다가 이십팔 품 전체가 부처가 되는 법, 그걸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보살법이며 그, 그 법화경은 뭐냐? 보살을 가르치는 법이고 불소혼염, 부처님이 혼염하시는 반대, 부처님이 혼염하시는 것은 부처님이 이제 마음 보호하고 마음에 기억한다는 거예요. 글자는 그렇지만은 혼염이라는 건 무슨 생각이냐 하면은 옛, 에, 부처님이, 부처님이 뭐 이제 아 이건 내 자식이니까 내가 이제 보살펴 줘야지. 그리고 뭐 위험에서 벗어나게 한다든가 또는 위험한 자리에 안 들게 한다든가 이런 것에서 떠나서, 그러면 부처님이 안 계실 때는 어떻게 하는가? 열반에서 안 계실 때는 그때도 너희들을 내가 자식처럼 보호해 주겠다. 이게 불소혼염이에요. 그러한 힘을 갖고 있어요. 우리 실상은 그러한 힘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상을 우리가 잘 모르잖아요. 설명을 해도 잘 모르니까 여기에 있는 이 글자를 보고 이제 실상을 우리가 마음속에 그려야 돼요. 이 경은 실상 그림을 보고 글자를 놨습니다만 우리는 반대로 글자를 보고 실상 세계를 그려야 돼요. 그러면 실상은 과거, 현재, 미래가 한 줄에 이렇게 엮여져 있다 그랬습니다. 우리 스승님 말씀이. 그러면 현재 나를 보고 미래의 나를 볼 수가 있어요. 왜? 어떤 불교는 기적이라는 게 없어요. 기적이라는 건 뭐냐면 생각지도 않았는데 예상하지도 않았는데 뭐 이상한 결과가 나오는 게 기적 아닙니까? 뜻밖의 결과가 나오는 게. 근데 불교는 그게 없어요. 인연, 인에 의해서 직접적인 인, 또 연, 간접적인 연, 간접적인 조건, 직접적인 조건과 간접적인 조건에 의해서 과, 결과가 있는 거지, 뭐 그거 없이 그냥 뭐 어떻게 중간에 뭐 어떤 큰 힘에 의해서 이루어졌다, 이거 아니에요. 그래서 불교에서 신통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기적과 다른 거예요. 이 신통은 뭐냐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열심히 살면 얻어지는 힘, 그게 신통이에요. 법도에 맞게 안입이 설신이 육근, 육경, 육식이 청정하게 되면은 집착에 떠나고 이렇게 되면은 나로부터의 집정과 무상, 무아에 빠지며 무아에 이제 벗어나게 되면은 찾아오는 게 신통이지, 뭐 위대한 무슨 어떤 힘에 의해서 뜻밖의 이루어지는 것, 이것은 이제 이 부처님 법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인연법은 바로 이것이 있으니 저것이 있고 저것이 사라지니 이것이 사라지는 그런 필연적인 결과지 그냥 갑자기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 불소혼염은 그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내가 너희를 보호해 준다는 거는 인연법의 그 인과 연에 의해서 결과가 나타난다. 그게 불소혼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부처님 법을 잘 믿으면 이것이 몸에 배어서 이제 자기가 자기 생활을 잘 영위할 수가 있죠. 사리불아 미래, 미래세 과무량무변 불가사의, 아주 오래오래 전 옛날에 천만억 부처님께 공양하고 바른 법을 받아 지닌다. 그러니까 우리가 부처님께 공양을 하고 수천, 천만억 부처님께 공양했다는 것은 뭐 지나냐면 부사연겁을 지나고, 우리가 지금 겁이라는 거는 불교에서는 시간의 개념이 없습니다. 시간의 개념이 없어요. 법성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무량원겁 즉일념, 일념즉시 무량겁. 법성게 이제 화엄경을 이제 그 요약을 한 거죠. 의상대사님께서 한 건데, 무지무지한 먼 세월도 무량원겁 즉일념, 한 생각 속에 다 있어요. 한 생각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나온 뭐 살은 뭐 칠팔십 뭐 세월이라든가 이게 다 한 꿈에 불과하잖아요. 한 세월에 다 있잖아요. 그렇지만은 일념즉시 무량겁이에요. 우리가 한 생각 딱 한 거에 그게 또 무량겁 수백 년, 수천 년을 한 번, 한순간에 다 그 찰나에 모을 수가 있어요. 우리가 지금 뭐, 어, 하면 우리가 지금 이 공부하면서 이천육백 년 전에 저 석가모니 부처님 시대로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그 말씀하시는 걸 우리가 지금 석가모니 부처님 저기 앉아있고 우리가 사리불처럼 여기서 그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럼 이천육백 년이 일념, 한 생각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시간의 개념이 없는 거예요. 불교에서는. 시간은 자기가 정하는 거예요. 시간은 자기가 아, 기쁘고 뭐 좀 즐겁고 하면은 시간이 짧아지는 것이고, 또 고생스럽고 하면 시간이 길어지는 것이고, 자기가 시간을 만드는 거죠. 그래 이제 가무량무변이라는 건 뭐냐? 불가사의 뭐 생각지도 않는 그러한 먼 세월에, 세월에 천만 부처님께 공양했다는 건 뭐냐면, 그동안에 우리가 그런 세월을 다 부처님과 더불어 존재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부지불식간에 그런 걸 느끼지 못하지만 우리는 내가 모르는데 천만억 부처님, 수많은 부처님과 같이 있어요. 같이. 그때 부처님이 뭐냐? 우주를 총괄하는 에너지예요. 본체예요. 에너지의 본체. 에너지의 본체예요. 이걸 부처님이에요. 또 다른 종교에서는 하나님이라고 그러고, 만물을 움직이고 죽이게 하고 살리게 하는 에너지의 본체. 그게 본불이에요. 본불.
그래서 이제 보살의 행하는 도를 구족해서 성불을 헌이니 화강여래라 그러고 또 이제 나라 이름은 이구라고 했어요. 이구. 이 떠날 이 안에요. 멀리 떠난 구, 때, 때를 멀리 떠난다. 그럼 이것은 더러움에서 벗어나는 걸 얘기하는 건데, 그럼 이것은 무슨 청소를 해가지고서 뭐 깨끗하게 되느냐, 내 몸과 내 마음이 깨끗하게 되느냐, 그런 뜻보다는 뭐냐면 생멸이 없다는 거예요. 마음이 청정하다는 건 생멸이 없다. 나고 죽는 게 없다. 우리가 나고 죽는 것은 육체가 나고 죽고 뭐 살고 죽고 이것은 생멸이 아니라 오늘 이 생각했다, 내일 없어졌다, 다른 생각했다, 또 생겨났다, 어쩌다, 이게 다 생멸이에요. 오늘은 저놈이 이뻤다가 내일은 미웠다가 이거 사랑스러웠다가 내일은 떠나고 싶다가 이게 다 생멸이에요. 그런 마음에서 멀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자유로워지는 거죠. 생멸이 없는 게 이구예요. 이 때를 멀리 떠났어요. 이게 국명. 국명은 뭐냐면 나라 이름이라 그랬는데 이때 나라는 불교에서 나라 국자를 쓰면 이것은 마음을 얘기합니다. 우리의 마음. 마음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마음이 때를 떠나게 됐어요. 그러니까 아주 청정하게 된 거죠. 열반을 얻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그 기토 평정, 그것은 나라가 그 땅이 평편하게 됐어요. 이건 마음이죠. 토는 마음을 얘기하는데 평정, 마음이 평, 어, 평안해지고 청정하고 엄식하고 그래서 안온했어요. 마음이 안온해, 편안해요. 그리고 천인이 치성해, 하늘 사람들이 아주 왕성했어요. 이게 다 이제 우리가 마음이 편했을 때 나타나는 그런 현상들이에요. 우리가 부처님으로부터 수기를 받으면 이러한 편안하고 자유롭고 안온하고 마음이 들쭉날쭉 안 하고 이러한 것들로 또 풍악해, 풍요로워요. 마음이 항상 부자야. 이런 경지에 다다르는 겁니다. 그걸, 그 경지를 우리가 가지려고 경공부를 하고 부처님을 이제 말씀을 가르침을 이제 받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부처가 내 마음에 떠나면 나는 이제 마음이 그냥 갈팡질팡하고 오늘은 이랬다가 내일은 저랬다가 그저 불안해서 어떻게 할 줄 모르고 말하는 몸도 그렇고 말도 그렇고 막 들쭉날쭉하고 이랬다 저랬다 하는데 내 마음에 부처가 들어가면은 마음이 편안하고 마음도 이렇게 평정하고 생멸이 없고 열반의 상태에 든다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수기를 받으면 그래요. 근데 이제 우리도 이제 수기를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사리불은 석가모니 부처님한테 생전에 수기를 받았지만은 우리는 어떻게 받아요? 이제 스승님이 계시면 여러분들께서 이제 받으시는 일종의 이제 불명, 법명이 수기의 일종입니다. 그것은 이제, 에, 그, 넌 앞으로 어떻게 어떻게 살면은 마음이 평정하고 부처님 법대로 살 것이다 해서 이름에 그게 나와 있어요. 그 다른 도량에서는 그냥 저 스승, 저 이렇게 스님이나 이런 분들이 그냥 이렇게 뭐 이름을 쭉 적어놨다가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준다 그래요. 너는 이걸로 갖고. 근데 우리 종조님께서는 그 사람의 과거, 현재, 미래를 봐가지고 거기에 맞게끔 이제 불명을 주시면서 그 불명대로 살아라, 이런 뜻이 포함이 되어 있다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사리불은 이제 그 화강여래라는 그런 이름을 이제 받는 거죠. 그래가지고 황금줄로 길가에 경계를 치고, 그 다음에 길 곁에는 칠보로 된 가래수가 있어서 꽃과 과실이 항상 풍요로웠어요. 이건 뭐예요? 내가 부처의 마음이, 부처가 내 마음에 들어오면 과, 화과, 꽃과 과일, 지혜와 복덕이 충만하다는 거예요. 지혜와 복덕이 충만해요. 그런데 화강여래도 역시 삼승으로 여래가 되잖아요. 그럼 나중에 또 중생을 가르칠 거 아니에요? 그때도 화강여래는 삼승으로 가르쳐요. 그러니까 모든 부처님이 옛날이나 지금이나 미래 부처님이 나와서 삼승으로 가르쳐요, 다. 처음부터 일승으로 가르치지 않아요. 그게 아마 우주 법칙이에요. 처음으로 일승을 가르치면 안 되나 봐요. 일승법을 하면 안 되고 삼승으로 가르친 다음에 다시 거기에서 이제 더 힘을 내서 일승으로 가르치는 거죠. 그래서 삼승으로 교화 중생을 해, 삼승으로 중생들을 가르치리라. 그렇게 이제 부처님께서 예언을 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십일 쪽, 오십일 쪽, 오십일 항을 보시면은 구십사 쪽이에요. 그 보살이 한량없고 그지없고 부사의하여 산수나 비유를 헤아릴 수 없고 부처님의 지혜가 아니고로는 알 사람이 없으리라. 그러니까 부처님의 지혜라, 부처님의 지혜가 나한테 솟아나야 알 수 있지, 그 이외에는 성문이나 벽지불이나 보살의 위치에서는 모른다 이겁니다. 구십사 쪽 오십일 항입니다.
왜 저 우리 저 이 약 저기도 그렇고 어, 화석유품 제칠에 보면은 어떤 기운 쓰인 사람이 삼천대천 세계를 가루로 만들어 가지고 그 먹이 한 번쯤 가서 한 점을 뚝 떨어뜨리고 또 한 점 가서 한 점을 뚝 떨어뜨리고 해서 삼천대 세계를 가루로 만든 그 무한량한 그 먹이 다 엿똑하더라면 그를 넌 계산할 수 있느냐? 그 세월이 얼마나 긴지 계산할 수 있느냐 했더니 모르겠나이다 이러잖아요. 여기도 바로 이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뭘 얘기하느냐 하면은 이 비유와 방편으로 된 것은 어떻게 한정을 시키지 않고, 예를 들어서 그것도 뭐, 어, 뭐 수만 년 후다 하는 건 그, 그 만 년 후다, 이만 년 후도 그 한정을 시키는데, 이 실상의 세계는 시간의 개념이 없기 때문에 한정을 못 시켜요. 그래서 여기서 그러는 거예요. 한량고 구지없고 부사이해서 한수, 산수나 비유로서 해를 수 없고 오직 부처님의 지혜로만이 알 수 있다.